안녕하세요. 채널 김프리 마스터 트레이더 코인스코프입니다. 금일 이월 십삼일 알고랜드 코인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트럼프의 관세 전쟁 리스크와 전일 발표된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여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흐름을 보면 전일 이억 오천백만 달러의 자금이 유출되며 삼 거래일 연속 유출세를 이어가고 있고, 미국 투자자들의 매수 압력을 확인할 수 있는 비트코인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역시 음수로 전환되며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투심이 약화됐으며 미국 투자자들 역시 투자에 소극적 또는 기피하며 매수세가 감소 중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시황과 데이터는 반드시 잘 체크하시면 좋겠죠. 자, 그럼 시장 상황 간단히 체크했으니 알고랜드 살펴보자면 블록체인 트릴레마인 탈중앙화, 확장성, 보안성을 동시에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탄생한 오픈소스 smart contract 블록체인 프로토콜로 대표적인 RWA 코인이죠. 최근 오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뒤 조정을 받았는데, 그럼 이 알고랜드 다시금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 추세 전환이 가능한 건가? 물려 계신 분들은 많이들 답답하실 텐데요. 결국엔 상승을 하려면 재료가 필요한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 RWA 관련 섹터가 폭등할 전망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관세 폭탄 예고로 시장에 잔뜩 긴장감을 주고 있지만 중요한 건 암호화폐 친화적인 트럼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강세를 보일 전망이고, 미국 주요 벤처 캐피털 기업인 판테라 캐피털은 이천이십오 년 실물 연계 자산인 RWA 시장의 성장에 on-chain 티비엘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현재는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지금보다 두 배 상승하는 것이죠. 이런 긍정적인 소스에 더해 차트를 보더라도 가격이 많이 무너진 상황인데 오히려 이럴 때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매수하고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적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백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알고랜드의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하셔서 추후에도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요. 암호화폐 시장은 이십사 시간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항상 대처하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기에 급락이 나오면 패닉 셀을 하시거나 중요 지지 구간이 아닌 어정쩡한 곳에서 계획 없는 물타기를 하는 등 여러 난처한 상황이 많으실 텐데요. 나는 초보 투자자다, 나는 종목 대응이 어렵다, 나는 내 종목에 대한 포트폴리오 상담이 필요하다 등등 고민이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영상 하단 댓글을 통해 메시지 남겨주시면 디테일한 매매 전략부터 추천 종목, 명확한 타점, 향후 대응 방법 등 다양한 정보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다양한 매매 전략을 활용하여 수익을 내시길 강조드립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알고랜드는 지난 불장때 이후 현재 가격대까지 폭락에 가까운 하락을 겪고 있는데, 중요한 건 비슷한 구간에서 지루한 기간 조정을 거치는 동안 세력들은 매집을 마쳤을 것이고 이후 나오는 상승에서 주요 매물대를 소화시키는 상승과 거래량을 보여줬고 주봉으로 봤을 때 중요 이평선을 돌파 후 현재 지지 테스트 과정까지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명확히 지지 라인을 형성 중으로서 현재 구간에서 지지 라인을 형성 후 반등을 해준다면 이 윗 구간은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얇아지는 라인이기에 단기적으로 충분히 노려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반드시 반대의 경우도 생각을 해야 하며 경제 매크로 등 다양한 이슈로 비트코인의 하락이 나온다면 alt들은 마찬가지로 폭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매수 타점을 설정 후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하며 따라서 알고랜드 코인 매매 전략 너무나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디테일한 매매 전략 준비했고 매수가, 매도가, 지지가격, 저항가격, 혹시나 물려 계신 분들은 대응 방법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디테일한 매매 전략은 아래 댓글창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략적인 분석과 가이드라인을 드려도 어려워하시거나 또는 시간이 없어서 분석을 못하시는 분들, 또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지만 종목만 너무 많은 백화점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 세월아 네월아 종목 매수하고 그저 오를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차트가 움직이고 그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이루어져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다만 영상으로는 한 번에 여러 종목에 대해서 빠르게 대응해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저희 채널에서는 내가 지금 투자하는 방법이 맞는 건지, 틀리면 어느 것을 고쳐야 하는지, 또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에 눈에 띄는 종목들, 그리고 그 종목들에 대한 명확한 매수가와 대응 방법을 포함한 개인의 구체적인 포트폴리오 상담까지도 도와드리면서 다같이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혼자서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편하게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소통방은 저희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활용하실 수 있도록 단순히 종목 안내만 드리는 게 아닌 직접 매매하고 트레이딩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이슈나 경제 매크로 등 다양한 정보들부터 기초에서 심화까지 이어지는 차트 분석 및 강의까지, 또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관심 종목들 또한 소통방에 매수 신호를 가장 빠르게 먼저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